만약 내가 너에게 어벤져스와 엑스맨이 절친이 되기 전에 싸울 수도 있다고 말한다면? 우주선이 추락하고 싸움이 벌어졌으며 닥터 둠은 옆에서 왕관을 갈고 있다. 마블이 어떻게 돌연변이들을 MCU에 끼워 넣을지 문을 박차고 엑스맨션을 무너뜨리는 모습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깊게 숨을 쉬어. 오늘의 상황은 어벤져스 둠스데이 세트의 분화구보다 더 심각하다. 좋아, 너드 병사들. 자, 마블은 어벤져스 둠스데이를 촬영 중이다. 세트가 유출되고 분화구, 파괴된 우주선, 혼란, 엑스맨과 어벤져스가 처음으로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 데드풀조차도 과장됐다고 할 정도다. 엑스맨 저택에서의 악수와 커피 한 잔으로 끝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크게 착각했다. 이 폭발적인 만남 뒤에는 많은 것이 숨겨져 있다. 촬영에서 본 추락한 우주선? 어벤져스의 우주선일 수 있다. 캡틴 마블이 임무를 이끌고 있다. 목적? 돌연변이 우주에서 실종된 모니카 램보를 찾는 것. 물론 다중 우주 위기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번 생각하지 않고 슈퍼팀을 다른 우주로 보내는 것이다. 세트에는 이제 우주 잔해가 있는 분화구가 보인다. 유출된 영상은 이를 우주선 추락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잠깐, 만약 그게 엑스맨의 우주선이 아니라면? 어벤져스가 스타일리시하게 도착해서 엑스맨의 보도를 부수고 있는 것이라면? 이제 상상해보세요. 분화구가 열리고 엑스맨션에 경보가 울리고 돌연변이들이 무장을 하고 있는 상황을. 당신은 정말로 그들이 침입자들에게 쿠키와 커피를 대접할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사방에서 돌연변이 불꽃이 튀길까요? 언벅스 PhD는 또 다른 소름 끼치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세트에 자비의 맨션의 일부를 건설했고 맨션이 공격받는 장면이 보여집니다. 우연일까요? MCU에서는 아닙니다. 젊은 파다완. 어벤져스가 싸움 없이 착륙할 가능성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여기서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첫 번째 전투, 어벤져스 대 엑스맨. 이 영화 초반에 벌어질 것입니다. 첫 번째 어벤져스에서의 헐크 대 토르 스타일로 짧고 잔인하며 팬 서비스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돌연변이들은 침입당했다고 생각하고 어벤져스는 공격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싸움, 혼란, 그리고 닥터 둠은 모든 것이 가라앉기를 기다리며 모든 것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그에 대해 말하자면 둠은 이 영화에서 독재자 스타일로 멀티버스를 구하려는 악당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엠퍼러 가 둠이 되기를 원합니다. 둠이 자신이 영웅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이야기의 진정한 악당은 누구일까요? 요약하자면 캡틴 마블과 새로운 어벤져스가 모니카를 찾기 위해 멀티버스를 가로지릅니다. 우주선이 엑스맨의 뒷마당에 추락합니다. 싸움, 레이저, 그리고 감정적인 불꽃이 일어납니다. 둠은 모든 것을 차지하려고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묻겠습니다. 이 차원 간의 혼란 속에서 당신은 팀 엑스맨인가요? 아니면 팀 어벤져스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이 엑스맨이라면 어떤 어벤져스를 먼저 쓰러뜨리겠습니까? 창의적인 선택만 인정됩니다. 알겠죠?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 멀티버스의 종을 활성화하고 구독하세요. 둠이 모든 것을 지배할 때 당신은 저항의 너드 편에 있고 싶을 테니까요. 다음 너드 침공에서 만나요.